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그 칠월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투자대회를 이제서야 열어봅니다. 이번 투자대회는 구독자가 언급한 종목을 주어진 예산 삼백만 원 내에서 한 주씩 매수할 계획입니다. 몇 분이 참여할지는 모르겠지만 지난번 투자대회를 생각하면은 삼십 명이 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되도록 한 주당 가격이 삼십만 원을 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하고요. 구체적인 대회 일정 말씀드리자면 대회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그리고 우승 조건은 제가 여러분이 언급한 종목을 매수한 단가로부터 어, 십일월 삼십일 종가 기준 최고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우승 상품은 치킨이고요. 참여 신청은 댓글로 종목과 종목 선정 이유를 어, 적어주시면 됩니다. 참여 신청 기간은 칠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어, 좋은 투자 아이디어 많이 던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